곳곳에 새로운 오디오 소식을 모아 여러분께 전달해드리는 소리샵 튜브의 하이파이 오디오 뉴스입니다. 덴마크 브랜드 달리가 새로운 콤팩트 스피커 쿠피드를 발표했습니다. 가격은 이백구십구 파운드로 벽에서 단 일 인치만 떨어져도 제 성능을 발휘해 아파트나 작은 공간에 잘 어울리는데요. 사 점 오 인치 paper wood fiber cone 드라이버와 이십육 밀리미터 ultralight soft dome tweeter를 탑재했고 깊고 깨끗한 저음을 내는 dual flare port도 적용됐습니다. Black Ash, Walnut, Caramel White, Golden Yellow, Chili Blue까지 다섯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며 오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소너스 파베르가 floor standing 스피커 아마티 슈프림을 공개했는데요. Silk dome tweeter와 super tweeter, 그리고 카멜리아 midrange 유닛으로 정교한 소리를 들려주고 최대 육백 와트 출력으로 사실감 넘치는 소리를 재현합니다. 마감은 사비아 오로와 테라로사 두 가지 색상으로 제공되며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 일부 매장에서 판매될 예정입니다. 블루사운드도 신제품을 내놨습니다. 스트리밍 사운드바 펄스 시네마와 펄스 시네마 미니인데요. 플래그십 모델인 펄스 시네마는 열여섯 개의 드라이버와 up-firing 스피커를 갖춘 삼 점 이 점 이 채널 돌비 애트모스 사운드바로 사십칠 인치 크기의 오백 와트 출력을 자랑합니다. 좀 더 콤팩트한 펄스 시네마 미니는 침실이나 작은 거실에 맞춰 설계됐으며 삼십삼 인치 크기의 섀시에도 불구하고 이백팔십 와트 출력과 dual 사 인치 우퍼로 강력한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두 제품 모두 블루사운드의 multi-room 플랫폼 블루오에스를 지원해 스무 개 이상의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 가능합니다. 블루사운드는 이 두 가지 새로운 사운드바를 통해 블루사운드 고객과 통합업체의 더 나은 티비 사운드를 위해 명확한 업그레이드 경로와 더 큰 유연성을 제공할 것이라 전했습니다. 덴마크 브랜드 캔바스 하이파이가 싱가포르에서 호평을 받은 사운드바 시스템을 출시했습니다. 바흐 쓰리디 음향과 고급 crosstalk 제거 기술을 통해 각 귀에 정확한 소리를 전달해 작은 enclosure에서도 폭과 깊이, 높이가 살아있는 스테레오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또 quad-core 디에스피 크로스오버가 적용된 이백오십 와트 알엠에스 앰프, 일 분 만에 끝나는 룸 보정 기능, 에어플레이 투, 구글 캐스트, 룬, 스포티파이 스트리밍도 지원합니다. 특히 열세 가지 색상과 질감으로 마감된 맞춤형 전면 패널을 선택할 수 있어 다양한 분위기의 공간과 조화롭게 어울릴 수 있습니다. 캔바스는 단순히 소리를 내는 기기를 넘어 공간을 완성하는 디자인 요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하이파이로즈가 신제품을 공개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뮌헨 하이엔드에서 첫 선을 보인 알에스 사오일 네트워크 스트리머는 차세대 스트리머로 전통적인 하이파이 시스템은 물론 데스크탑 헤드폰 청취에도 적합합니다. 핵심은 안드로이드 기반의 로즈오에스로 음악과 영상 콘텐츠의 새로운 세계를 열어줍니다. 이에스 구공이칠 프로 디에이씨를 pre-out과 헤드폰 출력에 각각 독립적으로 적용해 아날로그 신호 경로를 분리했고 전원과 전자기 간섭도 최소화했습니다. 또 헤드폰 앰프는 네 개 앰프를 병렬로 구성해 육백 옴 이상의 고임피던스 헤드폰도 안정적으로 구동할 수 있습니다. 하이파이로즈의 미학과 다양한 헤드폰 출력 옵션을 결합한 알에스 사오일은 기존 하이파이 시스템이나 데스크탑 헤드폰 시스템을 확장하려는 음악 애호가에게 이상적인 솔루션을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위스의 골드문트는 새로운 인티앰프 텔로스 육칠공을 발표했습니다. 골드문트는 스피커 제어력과 신호 무결성을 유지하는 깨끗한 출력으로 유명한데요. 이번 신제품 역시 독자적인 텔로스 증폭 기술을 기반으로 클래스 에이비 회로를 통해 선형성, 넓은 대역폭, 초저왜곡을 실현했습니다. 속삭임 같은 작은 소리부터 대규모 오케스트라의 크레센도까지 첫 와트에서 마지막 와트까지 깨끗하고 역동적인 사운드를 전달합니다. 핵심 부품 다수는 골드문트를 위해 독점 설계 제작됐으며 복잡한 연결 없이 하나의 기기만으로 골드문트 사운드 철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감은 micro blasted gray와 블랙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됩니다. 영국의 모니터 오디오가 칠 세대 실버 백과 삼백 한정판 스피커를 선보였습니다. 새로운 카본 블랙 메탈릭 마감으로 제작됐으며 희소성을 의미하는 개별 번호도 부여되는데요. 기존 칠 세대 실버 시리즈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개선된 Seachem dark gray tweeter를 탑재해 더욱 세밀한 디테일과 부드러운 고역을 제공합니다. 실버 삼백 한정판 스피커는 공간을 가득 채우는 몰입형 full range 사운드를, 실버 백 한정판 스피커는 컴팩트한 디자인으로도 뛰어난 선명도와 임팩트를 제공합니다. 두 모델 모두 음악성과 정확성, 역동성의 균형을 갖췄으며 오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부터 구매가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하이파이 오디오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